안녕하세요, 휴지입니다. 자, 오늘은 서브나우티카 저번 시간에 또 이어서 플레이 해볼게요. 저번 시간에 스포츠카급 시모스를 만드는데 성공을 했어요. 오늘은 요 시모스 친구와 함께 본격적인 여행을 떠나볼 겁니다. 그래서 맛있게 일단 먹어주고 물도 깔끔하게 꽉 채워주고, 이게 그리고 산소가 생각보다 빨리 달아요. 산소를 조금 더 유지시켜줄, 제호흡기. 그래, 이거다. 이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배선도구? 배선도구는 은광석 2개. 은이 있던가 내가? 오, 은 때마침 있네. 나이스. 이걸로 이제 배선도구 만들어주고요. 오케이. 섬유그물. 맞아. 저번에 내가 섬유그물도 한번 만들어놨었지. 개이득인 부분. 그래서 제호흡기 완성! 좋아요. 이제 훨씬 더 오래 숨 쉴 수 있을 겁니다. 보아하니 이거 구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구리를 아주 깔끔하게 파밍을 해볼게요. 뿅. 석영류 이거 맞네. 야, 이거 완전 꿀 파밍 지역이구만. 그리고 이제 확실히 이거 제호흡기를 다니까 산소가 훨씬 오래 가네요. 아주 좋아. 구리를 내놔라, 맛있는 구리를. 와, 구리 완전 노다지네 여기. 개꿀. 그래서 구리 싹 쓸어 갑시다. 이게 앞으로 구리가 상당히 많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티타늄 말고 계속 구리만 줬으면 좋겠는데. 지난 시간에 제가 파밍을 제대로 못한 곳이 있어요. 그쪽으로 한번 이제 이동을 해볼게요. 좋아, 이제 드디어 나도 시버스를 타고 항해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산소 걱정 전혀 없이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저 데가시오 거주구 저번에 제대로 파밍을 못해가지고 저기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와, 이거 보소. 완전 개꿀이야. 이제 시글라이더 없어도 굉장히 멀리까지 파밍할 수가 있습니다. 와, 추적자도 무섭지가 않고요. 뭐야, 방사능 뭐야, 방사능 뭐야. 오, 방사능 mayday mayday mayday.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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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어디로 가야 되지? 아, 피 깎인다. 아, 이거 방사능 때문에 방호복도 빨리 만들어야 되겠어요. 아, 이거 방사능 맞으니까 계속 피가 깎이네. 아, 왜. 아, 진짜. Oh my god. 이거 잠깐만. 실화냐? 실제 상황이냐? 방사능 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반피 나갔어요. <laughs> 아, 이거 방호복도 빨리 만들어야겠다. 방호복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죠? 방호복은, 아, 방사능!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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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씨, 이거 뭐 어디 갈 수가 없네 이거. 야, 안되겠다. 이거 방어복부터 다시 만들어서 봅시다. 아, 얼탱이가 없네 이거. 미역을 찾으러 어디로 갈까? 나 미역을 빨리 캡시다 이제. 그래서 이거 일단은 먹어주고. 헤헤. 샵 미역을 내놔라. 야야야야. 와! 와! 추적자 씨, 도망치자 빨리. 자, 언제쯤 먹고 살기 편해질까요 이거? 아, 자, 섬유그물 만들고 이거를 이제 만들어주면 이제 방사능이 무섭지 않아요. 좋아. 자, 이제 시버스 타고 다시 한번 가봅시다. 내가 이제 방호복이 있기 때문에 무서운 게 없거든. 세머스 가자. 좋아. 옛날에 내가 아니라고 이제 방사능도 무섭지 않아. 방호복도 생겼기 때문에. 자, 위치를 확인해보면서 이동합시다. 300m. 아, 여긴가 보네. 자, 쭉 내려가 볼게요. 쓱 조심스럽게 내려갑니다. 자, 이쯤에다 대두고. 제가 저번에 여기 정말 어이없이 그냥 막 죽었거든요. 아, 이번에는 저번에 파밍 못한 곳을 한번 싹 파밍 해볼게요. 시글라이드 가즈. 아, 시글라이드 배터리 다 됐네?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다는 거. 배터리도 갖고 왔습니다 제가. 히히히. 좋았어. 이럴까봐 배터리 미리 만들어놨죠. 준비성 철저한 거야. 나이스. 자, 여기 이제 저번에 제대로 못 봤는데 한번 스캔을 쫙 해봅시다. 다목적 주구용방? 이거 뭐야? 아, 이거를 이제 스캔하면은 집을 만들 때 방으로 쓸 수 있는 건가? 아, 본격 심해 라이프를 위한 스캔이네. 좋았어. 오, 재배기도 얻었습니다.
New blueprint acquired.
여기 어떻게 굉장히 많았네. 파밍을 해보러 여기까지 왔다. 처진 바늘? 어허. 여기 안에 또 뭐가 있을까? 오? 어? 정지장 소총 파편? 와, 이거 스캔 오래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좋은 건가 보네. 나이스. 자, 이 주변에 또 뭐가 있을지 파악해 볼게요. 아, 여기 왠지 굉장히 위험할 것 같은데. 데이터? 버려진 PDA nice. 열 발전기 파편도. 야, 여기 스캔할 거 되게 많네요 여기 진짜. 자, 여기 안쪽에 뒤져봅시다 이제. 뭐가 있나? 와, 버려진 PDA가 여기 또 있네. 여기를 완전 샅샅이 뒤져보자고요. 빠라바라바바. 회전의자. 스캔 완료. 스캔 완료. 해수 담수기도. 와, 마구마구 스캔해버려 그냥. 우와, 스캔 완전 오래 걸린다. 띠용. 여기도 뒤져볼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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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그게 무슨 독인가 보네. 와, 죽으면 시모스도 저쪽에 있네. 방금 무슨 일 있었나요? 오, 버려진 PDA도 있네, 여기 또. 오케이.
Integrating new PDA data.
아, 이게 닿으면 안 되는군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생물인가 보네. 좀 산소가 많이 모자르거든요.
30 seconds.
오우야. 시모스야, 모스야! 굉장히 간다! 조금만 기다려! 아! 어우. 어우.
Welcome aboard, Captain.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시모스 조금만 더 내려가 봅시다. 모스야, 좀만 더 내려가자. 할 수 있지? 가자. 이게 보니까 200m 내려가면은 좀 위험하더라고요. 200m 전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딱 190m까지만 갑시다. 이 정도만 내려가도 충분해요. 자, 이런 식으로 뒤지니까 정말 약간 해저 탐험하는 그런 기분 드네요. 아, 이거 전망대도 한참 걸리네요. 또
New blueprint acquired.
내려갑시다. 오, 기본형 더블 침대 좋구요. <laughs> 이거 진짜 본격 심해 라이프를 즐기기 위한 그런 모든 작업들이 다 진행이 되고 있어요.
New blueprint acquired.
데이터 박스. 오, 초고용량 산소 탱크. 야, 이거 여기 뒤진 보람 있네.
Remember, the materials you gather are the property of the Alterra Corporation.
오! 다이아몬드? 아, 개nice.
You will be liable to reimburse the third-party price.
새로운 다이아몬드를 얻었습니다.
Your current
야, 여기가 완전 노다지 그 자체였네요. 저거 뭐야? 저거 뭐야? 하! 하! 도망쳐! 아! 오, 여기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요. 내가 잠깐 잊고 있어서 너무 평화롭게 파밍을 하고 있었네. 그래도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굉장히 뿌듯뿌듯합니다. 뭔가 많이 얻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이아몬드랑 굉장히 뭔가를 많이 얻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초고용량 산소 탱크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작업대가 또 필요하네. 이거는 작업대 어떻게 만드는 거지? 아, 내가 아직 작업대 청사진을 못 얻었구나. 작업대. 아, 한 개만 더 얻으면은 만들 수 있는데. 자, 이제 식량 좀 챙겨가지고 이동합시다. 이번엔 굉장히 긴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어디로 갈까요? 1200m요? 와, 겁나 머네. 뿅! 뿅! <laughs> 괜찮아요. 저희 MI인 시모스만 있다면 뭐 1000m도 그냥 가볍게 갈 수 있죠. 저쪽으로 이제 가면은 과연 뭐가 있을까요? 이야, 넓다 넓다. 완전 넓다. 여긴 또 야무지게 여기서 오지게 또 파밍하고 갑시다. 오야.
자, 일단 도착했어요. 수심 300m까지 도착. 호랑이 풀? 윤활주기. 와와와와와와와. 이게 뭐 발사한다? 오케이. 연료 충전기도. 아! 자, moving, moving, moving 합시다. 무빙. 오케이. 청사진 만들었고.
New
큰일 날 뻔했네.
blueprint.
자, 여기 안쪽을 한번 뒤져봅시다. 버려진 PDA랑 여기 뭔가 굉장히 어떻게 많아 보이는데요?
Location up.
느낌적인 느낌이 왔습니다. 문풀 파편. 와, 이제 문풀이라는 것도 만들 수가 있네요.
Acquired.
기지인가 저거? 문풀을 얻었고. 오, 저것도 뭡니까? 새로운 프랑 슈트 어뢰팔 파편. 오케이. 이것도 뭡니까?
New blueprint acquired.
타임캡슐? 띠용. 이건 뭐야 또? 와, 마구마구 빨아들이는데요? 이거 스캔하자. 와, 대박! 뭔지 모르겠지만 좀 조그만 물고기를 마구마구 빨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로라호 생존자 집결 지점이 생겼네? 300m요. 가까워요? 저쪽에서 일단 확인 한번 하고 돌아갑시다. 아, 뭐야? 오야. 오케이. 버려진 PDA. 아, 야, 이번에 육지다.
Integrating
대박. 여기를 한번 뒤져보자고요. 와, 육지는 처음이다. <laughs> 아, 제가 서브나우티카에서 육지를 보게 될 줄이야. 계속 그냥 해양만 다닐 줄 알았는데. <gasps> 뭐야 여기. 우와. 너 뭐야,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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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이상 바퀴벌레 같은 게. 이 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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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자식, 소드 마스터냐 이 자식아. 아, 마, 어디 까불어 이씨. 스캔해. 동굴벌레. 와, 육지를 발견하게 될 줄이야. 여기 스캔하자. 야외 재배기까지. 어? 이거 뭐야? 오!
Blueprint acquired.
정지장 소총을 이제 만들 수가 있나 보네요. 데이터 박스까지 개꿀띠. 초고속 물칼 게이다.
Acquired.
버려진 PDA. 자색 서판?
Integrating new PDA data.
뭐야? 뭐죠? 와, 근데 저 진짜 멀리 나오긴 했네요. 시모스라도 하루 종일 가네. 자, 그 다음에 요 산호관을 좀 캐가지고 표백제를 만들면은 훨씬 더 용량이 큰 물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걸로 만듭시다. 표백제. 그 다음에 물을 소독수로. 와우! 오졌다. 표백제 하나에 두 개나 나오네, 물이. 개굿. 좋아요. 이제 열심히 파밍을 했는데 한번 스캔의 결과물 봅시다. 오! 정지장 소총. 와, 이제 정지장 소총을 만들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또 초고용량 산소 탱크. 뭐 각종 업그레이드를 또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면 다목적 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주거 제작기를 만들어서, 주거 제작기 어딨어? 주거용 주거지 건축기, 배선 도구랑 컴퓨터 칩, 배터리까지. <gasps> 뭐 이렇게 만들어야 될 게 많아. 금 나와라 와라 뚝딱. 컴퓨터 칩 내놔라. 그리고 주거지 건축기 제작, Let's get it! 여기서 이제 만들 수 있는 건가? <laughs> 와, 저도 이제 심해 생존 라이프를 즐길 수 있어요. 우와, 티타늄 6개 한번 만들어보자. <laughs> 너의 티타늄을 달라. 자, 이제 티타늄 6개로다가 다목적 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쇽 지으면, 와! <laughs> 와, 나도 이제 뚝딱뚝딱 만들어 봅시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 우와! <laughs> 저도 드디어 집이 생겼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쓱. 오케이. 여기다 이제 지어 놓으면, 우와. 어허. 좋아요. 여기다가 이제 오, 해치까지 지어주면, 와! 오호!
Emergency power only. Oxygen production offline.
뭐야? 전력이 없어서 그렇긴 한데 저도 이제 저의 집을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하하. 좋아요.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발전해 보도록 하고요. 요 썬빔의 도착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